본래 이제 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중간에 다니다 말다 하면서 좀 불성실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좀 더 큰 변화가 필요하겠다 싶어서 일단 알파 코스를 듣게 되었고요. 그리고 여기서 많은 궁금했던 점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과 얘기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습니다.
교회가 참 오기 불편한 곳이었는데 알파 코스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웠고, 그리고 저한테 알려준 아니 이렇게 좋은 걸 알려준 혜진이한테 참 고맙고요. 그리고 교회가 조금 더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.
원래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여자친구의 권유에 따라 교회를 나오게 되었는데, 뭐 새가족 모임도 하긴 했지만 좀 복음에 대해서 좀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고 더 알고 싶은 것도 많이 있었는데요. 이 성령 학교를 통해서 또 좀 더 자세하게 또 많은 얘기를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
하나님이랑 예수님에 대해서 되게 모호하고 궁금했던 점을 이제 많이 물어보고 또 정확하게 잘 알려주시고 해서 그런 게 좋았고, 하나님이 날 막 사랑하신다고 하는데 진짜 사랑하시는지, 그리고 뭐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지금 어떤 단계인지에 대해서 조금 진지하게 생각해 보게 됐고.
지금 네, 교회에 대해서 선입견이 좀 많았었는데 이 교회를 통해서 좀 사람들과 이렇게 좀 말씀을 나누게 되면서 이렇게 선입견이 조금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좀 변화된 것 같아서 이렇게.
저를 위해서 정말 기도해 주시고 그다음에 힘써 주시고 그다음에 언제나 저를 생각해 주셨던 이제 많은 헬퍼분들과 목사님들 생각하니 지금 정말 가슴에서 정말 감동의 눈물이 정말 차오르는 것 같습니다.
성령학교 하기 전에는 되게 생각 없이 깊게 생각하지 않고 문자 그대로만 받아들였었는데 같이 목자, 부목자님들 그리고 간사님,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좀 다양한 방향으로 생각하게 됐고 또 제가 정말 어린아이 같은 믿음의 수준에 머물러 있었다는 걸 느꼈어요.
저는 교회는 되게 오래 다녔는데 평소에는 그냥 무심하게 잘 모르고 넘어갔던 기본적인 것들을 이렇게 뭐 토론 형식으로 이렇게 묻고 대답하기 식으로 배웠던 게 뭔가 참된 교제에 좀 가깝지 않았나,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교회를 원래 나갔었는데 안 나온 지 진짜 오래됐었거든요. 그래갖고 이번 올해 여름부터 이제 진짜 주변의 권유로 이제 다시 나오게 됐는데, 그걸 통해 가지고 우연히 이제 알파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제 성령 학교 이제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그 전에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이제 다시 되돌아보면서 좋은 걸 배울 수 있어서 참 좋았었던 것 같아요.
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주제는 죄에 관한 주제였는데, 네, 주제가 너무 흥미롭고 재밌어서 매주 많은 생각도 할 수 있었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목장 모임을 하면서 저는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주제가 어려운 거예요. 성경 공부도 어렵고. 그리고 이제 거의 그 공부에 대한 내용을 막 같이 얘기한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듣고 알아가야 하는 그런 게 있어서 조금 사실 받아들이기 되게 힘들었었거든요. 근데 알파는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, 그러니까 어떤 한 주제에 대해서 놓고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시간이 많아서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되게 어려운 것이겠는데요. 그냥 나올 만한 것 같아요. 좀 타지에 있다 보니까, 타지에 혼자 있다 보니까 밥을 좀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 밥이 맛있어요. <laughs> 이상입니다.